치고 들어오는 손흥민, 공을 인터셉트합니다. 단독 돌파하는 손흥민. 손흥민 슛! 과연 손흥민 선수 골을 넣을 수 있을까요? 손흥민 존에서 슛을 때렸어요. 회전도 제대로 먹었고요. 이건 거의 들어갔다고 봐야죠. 그래, 들어가기만 하면 되지. 잠시만요. 응? 키퍼가 눈을 감는데요. 아, 이건... 아버지, 자신감은 다 어디 간 거니? 아버지를 회상하고 있어요. 아, 회상실인가요? 아버지, 제가 막을 수 있을까요? 잠시만요. 아들! 아버지? 심지어 나타났어요. 아들, 막을 수 있어. 사랑해요, 아버지. 손흥민 선수가 꼭 이 골을 넣어야 할까요? 지금 골을 넣는 건 예의가 아니에요. 이게 무슨... Watch on Original Samsung.